지에스 오모리 김치 돼지찜이냐 아니면 매운 돼지갈비찜이냐, 승자는 과연? 송스타! 안녕하세요, 송스타입니다. 오늘은 지에스 편의점에서 이렇게 매운 돼지갈비찜이랑 얘 오모가리 김 돼지 김 김치 돼지찜 이게 말이 안 돼. 가격이 요게 헷갈렸다. 바빠바빠. 오모가리가 오천구백 원, 매운 돼지갈비찜이 칠천구백 원. 근데 햇반은 안 들어있으니까 천오백 원 추가. 당면을 먼저 떡을 깨. 아, 비닐을 잡숴야 되는구만. 아, 방부제 들어갔죠? 방부제. 음! 돼지갈비찜 향이 나는데요? 오모가리에도 당면 오모가리 비주얼을 비교하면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올게요. 짜자잔! 오, 와우 와우. 비주얼만 보면 일단 얘가 역시 팔천 원짜리가 오모리에는 사진에는 그 고기가 많은데 실제로 이렇게 많아 보이진 않고 냄새는 둘 다. 일단 당면 대첩, 돼지갈비찜 당면. 우와, 음! 진짜 생, 생각보다 이렇게 맛있게요? <laughs> 어, 너무 무섭나네. 음! 우와, 진짜 돼지갈비 어떡해. 어머, 지에스 뭔지 딴 거니. 어머머, 당면 맛있어. 어. 오모리로 갑니다. 과연 당면 대첩의 승자는? 입을 한번 리셋한 다음에 얼굴로 먹고 있어. 확실히 양념이 달라요. 얘는 약간 달짝지근 양념이면 얘는 단맛 없는 그냥 김치. 당면 대첩은 저는 여기 돼지갈비찜 해주겠습니다. 달달해가지고. 음. 아, 역시 대기업을 배우신 분들이 만들다 보니까 잘 만드시네. 뭐 돼지갈비찜 떡 있는 게 좋아요. 떡 주고 이천 원 더 받잖아. 음. 소리 소리. 음. 짭짭짭. 음. 쫀득쫀득하고 딱 한 입거리로 나와가지고 쑥쑥 들어가요. 약간 돼지 맛 나는 떡볶이랄까? 떡 대신에 메인이 김치야. 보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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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보소. 와, 한국인을 울린다. 김치가 빳빳할 줄 알았는데 푹 익은 묵은지 되게 부드러워서 잘 넘어가고, 그렇다고 완전 막 신김치도 아니고. 밥 줘, 밥 줘. 밥에다가 얘를 착.
아, 즉석식품 맛이 아니라 집에서 끓인 맛이 나. 밥이랑 김치 요조합으로 먹으니까 치고 들어오는 이 오모리 같은 친구를 보소. 와, 너무 강적이다. 내 메인은 고기가 한 네다섯 점 정도 있어요. 장갑을 껴야겠어. 이게 뼈 있는 애들이 있어요. 잘 빠져, 잘 빠져. 뼈가 있으니까 진짜 지대로 갈비찜 먹는 느낌이야. 어, 갈비갈비야. 오히려 지방이 있어가지고 너무 퍽퍽하지 않은? 감자인지 고구마인지. 감자네, 감자. 밥 비볐을 땐 또 얘가 쓰면은 고기 먹으니까 또 밥을 비벼 먹어야지 승자가 날 것 같아요. 오모리냐 돼지갈비찜이냐. 아, 국물이 맛있으니까 밥을 솔솔솔솔 당면이랑 얘 다 같이. 아, 지에스 편의점의 맛대맛 집밥 대결. 그 대결의 승자는 돼지갈비찜. 밤에 먹기에 땡기기 좋은 맛은 요 달짝지근한 떡볶이에 이 돼지갈비찜을 좋아 얘로 하겠습니다. 오늘의 맛대맛 매운 돼지갈비찜이 우승했습니다.
송스타.